갑자기 물건 이름이 생각 안 나고 약속도 까먹는다. 혹시 치매 아닐까 걱정되시죠? 2분 만에 치매 완전 정리해드립니다. 치매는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세포가 점점 죽어가면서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까지 서서히 무너지는 질환입니다. 60대 이후 급격히 증가하며 대표적인 유형은 알츠하이머형 치매예요. 처음엔 자주 까먹고 말이 헷갈리지만 점점 길을 잃고 가족도 못 알아보며 성격 변화, 폭력적 행동까지 나타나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완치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진행을 늦추는 약물 치료와 인지기능을 유지하는 두뇌 훈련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이 특히 핵심이에요. 치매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매일 걷기, 유산소 운동, 책 읽기, 퍼즐, 악기 연주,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기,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관리, 두뇌에 자극을 주고 혈관 건강을 챙기는 것. 이게 바로 치매 예방법입니다. 치매는 나와 내 가족 모두의 문제입니다. 조기 검진, 건강한 생활 습관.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놓치면 위험한 건강 정보와 함께 두뇌 영양제도 챙겨보아요. 이시영 박사의 두뇌 PS 채널 메인에 구매 링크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챙겨가세요.